안녕하세요 여러분, 꿀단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역사를, 역사 중에서도 세계사 강의를 조금 찍어보려고 합니다. 자, <laughs> 네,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별로 어렵지 않아요. 잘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거를 절전을 해놓고요. 네, 가봅시다. 자, 우리가 앞에 에게 문명에 대한 내용은 제가 아마 저번 영상 강의에서 찍었을 거예요. 좀 여러분들이 전으로 내려가 보시면 네, 있습니다. 거기에 있으니까 확인을 해주시면 되고요. 컴퓨터를 잠깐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 그래도 제가 방금 방탄소년단이 컴백을 해서 노래를 듣고 있었어요. 네, 노래가 아주 좋더라고요. 자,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번에는요, 폴리스. 폴리스가 어떻게 성립이 되는가, 그리고 어떻게 폴리스들이 발전을 했는가라는 내용에 대해서 지금부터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자, 에게 문명은 파괴가 됩니다. 파괴가 되니까 이제 거기에 에게 문명에 살던 그리스인들이 어, 해안에 가깝고, 즉 바다에 가깝고 방어하기 좋은 곳에 모여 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기원전 팔 세기부터 이 그리스인들이 점점 모여서 사는 그 장소가 폴리스라는 이름이 붙은 도시국가로 발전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폴리스는 성벽으로 둘러싸인 도시와 주변의 농촌으로 이루어진 작은 나라로 발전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 폴리스가 생기게 된 이유를 차근차근 따져본다면 첫 번째, 에게 문명 파괴가 되겠죠. 에게 문명이 파괴가 되니까 그리스인들이 모여 살게 됩니다. 그러면서 작은 어떤 국가? 도시국가. 그게 바로 뭐다? 폴리스가 형성되고요. 그 폴리스가 이제 점점 발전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요거를 조금 볼게요. 폴리스는요, 우리가 그 자리가 산이 많고 되게 하나가 되기는 조금 힘든 그런 지리적인 위치를 가지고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폴리스끼리는 폴리스가 막 폴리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막 요렇게 있었을 거예요. 근데 정치적인 통합을 이루지는 못했어요. 정치적인 거는 뭐 일 통, 일 폴리스 안에서는 이런 규칙이 있고 이렇게 살아야 한다라는 규칙이 있었다면 이 폴리스는 폴리스 일과는 별개로 자기들만의 공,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그러니까, 아, 공동체 의식은 뺄게요. 공동체 의식 신경, 신경 쓰지 마시고 자기들만의 규칙을 가지고 정치적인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반면에, 자, 이렇게 정치적인 통합은 이루지 못했어요. 왜? 각각의 독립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같은 언어를 사용하고요. 같은 신을 섬기면서 올림피아 제전 등을 통하여 동족 의식을 다지기도 하였다고 합니다. 자, 이 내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각의 폴리스는 이렇게 정치적인 통합을 이루지는 못했다. 하지만 뭐 같은 언어를 사용하였고 같은 신을 섬겨요. 같은 신을 섬기면서 올림피아 제전 등을 통하여 동족의식을 다지게 됩니다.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그리스인들은 이 동족의식을 어떤 걸로 표현을 하였냐면 이 헬레네스라는 것으로 표현을 하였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폴리스는 굉장히 많아요. 근데 우리가 이번 시간에 조금 구체적으로 배워볼 폴리스는 그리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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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스가 아니라, <laughs> 죄송합니다. 그리스가 아니라 음, 아테네와 스파르타. 굉장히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법한 폴리스 이름이에요. 아테네와 스파르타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아테네는 우선 어, 처음에는 왕과 귀족이 정치를 주도, 아테네가 유명한 게 뭡니까? 일단 민주주의로 유명하잖아요. 그 내용이 빠질 수가 없겠죠. 아테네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테네는 우선 왕과 귀족들이 모여서 정치를 주도하는 왕정의 형태였는데 이게 나중에 귀족들이 점점 주도, 주도를 하게 되면서 귀족정이 되고요. 이게 나중에 어, 원래는 이 귀족들이 전쟁에 참여하면서 귀족들이 얻는 게 많아졌을 것이며 귀족들이 나라가 부국 자, 나라가 강력해지는데 도움을 많이 주었기 때문에 귀족들의 지위가 높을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그에 비해서 평민들은 돈이 없었어요. 왜냐면 그때는 군대를 가기 위해서 군대를 간다면 자신이 사용할 무기는 자신이 직접 구입해서 사용했기 때문에 그 구입할 돈이 없으면 군인이 될 수 없었습니다. 근데 나중에 상업적으로 아, 이거. 왜냐면 아테네가 해안가 국가이기 때문에 무역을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무역과 상업 활동으로 이제 평민들이 부유해지니까 스스로 무장할 수 있을 정도의 그 돈이 생겼고, 그러면서 전쟁에 참여하고, 그러면서 내가 나라에 공을 세운 게 점점 쌓이니까 나라에 있는 뭐 왕과 귀족도 평민을 이제 무시할 수 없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평민의 지위가 향상되어 가니까 평민이 정치에 참여를 하게 되면서 이 민주정치가 되게 된 것이죠. 근데 여기까지 우리가 왕정, 귀족정, 미중, 민주정 이렇게 하기에는 이 역사가 너무 길어요. 되게 중요한 이야기, 일들이 많이 일어났기 때문에 요거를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네, 여기 평민권을 올리는 그 과정에서, 평민권이 이제 막 생겨나는 그 과정에서 가장 먼저 일 순위로 요, 그 요구를 했던 게 참정권이라는 거예요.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그 권리를 요구했다는 거죠. 누가? 평민들이. 그래서 첫 번째는 재산에 따라서 재산이 많은 사람이 정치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였는데 둘 다 이제 네, 바-, 반대를 하게 된 거죠. 귀족과 평민 사이에 이제 계속 갈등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에 나왔던 게 도편추방법이라는 것이었는데, 이 도편추방법이라는 것은 독재할 가능성이, 아, 그러니까 재산 따라 했다가 그 가운데 한 사람이 되게 말을 막 잘해요. 막 모든 사람들이 좋아할 만큼 막 인기를 얻어요. 말만 잘해. 그러다가 나중에 독재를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 아이의 아들도 그랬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 이제 시민들이 두려워하잖아요. 독재에 대한 것을. 그래서 그것을 막기 위하여 도편 추방제라는 것을 이제 도입을 하게 되는데, 도편, 도자기를 사용해서 적어서 그 육천 표 이상 또는 제일 많은 표를 얻은 사람을 십 년 동안 추방하는 제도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문제점이 있기는 있죠? 뭐가 있을까요? 그렇지. 어, 알지도 못하는 사람을 뽑을 수도 있다는 것이며, 자신이 이 사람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는데 그냥 다른 사람이 적는다고 따라 적을 수 있는 문제가 발생하게 된다는 거예요. 어쨌든 이 도평 추방제는 조금 중요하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막 이렇게 되다가 나중에 민주정치가 발전을 하게 되는데, 민주정치에서 우리가 신경 써줘야 할 게 있습니다. 완전한 민주정치는 아니었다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는데, 일단은 민회에서 어, 특징 일 번, 가끔씩 문제에서 간접 민주정치였다라고 말하는 게 있으면 무조건 틀린 거예요. 직접 민주정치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어, 제한적 민주정치였다라는 건데요. 왜 그랬냐? 바로 여성, 어린이, 노인, 외국인은 그 아예 시민도 아니었던 거예요. 그래서 성인 남성만 참여할 수 있었던 제한적 민주정치였다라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스파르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스파르타는 어, 좀 농업 중심이고 좀 폐쇄적인 나라였어요. 그래서 어, 아테네와는 조금 다르다. 아테네는 어, 어떤 느낌이었죠? 해양 국가였죠. 농업 중심의 사회였다. 그리고 얘는 개방적이었지만 스파르타는 좀 폐쇄적이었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스파르타는 도리아인 혹은 혹은 도리스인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원주민을 정복하고 세운 나라였기 때문에 어, 원래 있던 사람보다 내려온 사람의 수가 당연히 적겠죠. 그래서 어, 굉장히 자신들이 지배를 해야 할 사람들이 자신의 열 배가 넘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그렇다 보니까 힘을 키워야지만 내가 이 사람들을 제압을 할 수가 있어요. 가끔씩 들고 일어나는 경우도 있잖아요. 왜냐면 우리의 수가 더 많은데 왜 굳이 지배를 당해야 하냐라면서 원래 있던 원주민들이 이제 막 대들 수가 있는 거, 반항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힘을 세게 엄청난 교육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스파르타 하면요, 완전 근육 짱짱한 사람들이 전쟁하는 영화가 떠오르죠. 그러한 이미지를 연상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일곱 살 때부터 공동체 생활을 했다고 하니까 엄청나죠. 어쨌든 어, 스파르타는 귀족 중심의 정치가 발달했어요. 그래서 민주정치 아니라는 거, 민주정치가 스파르타에서 했다고 헷갈리시는 분은 없겠죠? 귀족 중심의 정치가 발달을 하게 됩니다. 농업 중심의 국가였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파르타는 엄청나게 전쟁을 잘해요. 싸움을 잘하고 강한 나라였기 때문에 주변 지역을 차근차근 정복해 나가면서 막강한 폴리스로 성장을 하게 됩니다. 여기 올림피아 제전은요, 제가 조금 설명을 해드리자면 그리스인들이 사 년마다 올림피아에 모여서 신들에게 제사를 지내고 운동 경기를 벌이는 것을 어, 우리가 올림, 픽의 유래라고 하죠. 제전이 열리는 오 일 동안을 전후한 한 달 동안 모든 폴리스는 전쟁을 멈추었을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그러한 행사였다. 여기서는 남자 참여 안 됐었어요. 기억나시죠? 아, 그리고 여기에 요거를 조금 더 추가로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이때 철기가 시작이 되게 됩니다. 우리가 철기가 시작이 되면요. 어떠한 특징이 있었다고 했죠? 음, 모든 게 다 발달을 해요. 그래서 평민의 힘이 커졌어. 그렇기 때문에 평민이 무장이 가능해진 거다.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어... 음, 아테네와 스파르타는 서로 어떤, 어떤 느낌? 서로 반대적 느낌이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 정치도 좀 개방적이었어. 아테네는 개방적, 스파르타는 폐쇄적이라는 키워드를 잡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폴리스에 대해서 설명을 하다가 폴리스의 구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졌는데, 폴리스는요, 높은 언덕, 높은 언덕인 아크로폴리스에는 신전을 세우고 성벽을 둘렀으며 그 아래에 광장 또는 토론하는 그 장소인 아고라에서는 시민들의 정치활동과 상업활동 등을 비롯한 일상생활이 이루어졌다라는 걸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아크로폴리스, 아고라 기억해 주시고요. 자, 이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스는 기원전 오 세기에 소아시아의 대제국이었던 페르시아의 침략을 받아서 큰 위기를 겪게 됩니다. 하지만, 하지만 아테네와 스파르타를 중심으로 한 그리스 동맹군이 마라톤이나 살라미스 등에서 승리를 하게 돼서 페르시아의 침략을 막아내게 됩니다. 즉, 그리스, 그리스가 승리를 하게 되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것이 바로 페르시아 전쟁이 되는데, 페르시아 전쟁을 승리로 이끈 아테네가 나중에 이 전쟁을 해서 이기면 돈도 많이 들어오고 노예도 많이 들어와서 나라가 굉장히 커지거든요. 그래서 이 페르시아의 침, 아니, 국력이 크게 번성을 하게 됩니다. 돈이 많아지니까 나라가 세진 거예요. 그, 그리고 플러스로 여기에 제가 민주정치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렸었는데, 페리클레스 시기에는 모든 성인 남자 시민이 참여하는 민회를 중심으로 한 직접 민주정치가 발전하였고, 민회 출석자에게는 수당을 줘요. 돈을 준다는 거죠. 그래서 가난한 사람도 정치에 참여할 수 있게 하였고, 관리는 대부분 추첨을 통하여 선발을 하게 됩니다. 다만 뭐가 있었나요? 제한적 민주정치였다는 거. 여성, 어린이, 노인, 외국인 등은 제외를 하게 됩니다. 아이고, 노, <laughs> 노인이 아니라 노예. 음, 네, 이렇게 되게 됩니다. 하지만 아테네는요, 이제 주변 폴리스에 대해서 이제 점점 얘가 아테네가 어떤 일을 했냐면 요거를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아테네가 이제 막 페르시아 전쟁을 끝내고 나니까 이제 원래는 델로스 동맹이라는 게 있었어요. 뭐 그리스 동맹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어쨌든 이 델로스 동맹이 있었는데 이걸 할 때 야 나중에 페르시아 같은 나라 또 침략할 수도 있다. 우리 아 계속 꽁꽁 서로 동맹하고 긴장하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니까 어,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서 야 그러면 우리 전쟁할 때 언제 전쟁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돈은 좀 걷어야 되지 않겠니? 하면서 아테네가 좀 리더 리더 느낌으로 이제 주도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돈을 서로 내니까 근데 그거를 아테네가 관리를 해. 여기까지는 괜찮아? 뭐 그냥 그럴 수 있어. 뭐 리더니까. 근데 이거를 점점 자기 나라에 민주주의 발전하는 데 쓰고 원래 전쟁을 위해 써야 하는 건데 우리나라 시민들한테 막 돈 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간섭과 통제가 점점 세진 거야. 뭐 나중에 원래는 우리 그냥 동맹국일 뿐인데 너무 내가 자기가 위에 있는 것처럼 하니까 그리스가 분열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스파르타를 중심으로 한 펠로폰네소스 동맹과 아테네를 중심으로 한 델로스 동맹이 서로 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요거를 써드리도록 할게요. 둘이 싸우게 됩니다. <clears throat> 결국 누가 승리를 하게 되냐면 승리의 여신은 스파르타의 손을 들어주게 됩니다. 스파르타가 이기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폴리스들에 대한 주도권을 이제 스파르타, 어, 야, 우리가 이겼다 하고 가져갑니다. 그런데 분열과 갈등은 계속돼서 폴리스들이 점차 쇠퇴하게 됩니다. 라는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리스의 문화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해야겠죠. 자, 그리스는요, 서아시아나 뭐 이집트와 교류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 다양한 문화에서 독창적인 문화를 꼽히게 됩니다. 특히 그리스 하면 여러분들이 뭘 신경 써주시면 되냐면, 어, 요, 요, 요거를 신경 써주세요. 합리적이고 인간 중심적인 문화가 발달하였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스의 문화.
합리적이고 인간 중심적인 문화가 발달을 하게 됩니다. 즉, 특히 인간 중심적인 문화 중에서도 약간 이성과 감성에 대한 문화, 이성, 감성 이런 것들에 대한 문화가 발달하게 되었다. 그리스인은 폴리스 안에 신을 모시는 신전을 세우고요. 신과 영웅들의 모습을 조각으로 남기게 됩니다. 신을 인간의 모습으로 표현을 하기도 하고요. 어, 건축과 조각에서는 이거 굉장히 중요한데 조화와 균형의 미를 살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때 그리스의 문화를 보시면 굉장히 조화롭고 인간의 균형이 잘 잡혀있는 근육의 모양 하나하나까지 굉장히 세세하게 만들어 놓은 어, 모습이 보여요. 요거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신전에서 굉장히 유명한 게 파르테논 신전이거든요. 음. 아테네의 수호신인 아테나 여신을 모시는 신전으로서 페리클레스 시기에 만들어졌으며 아크로폴리스 언덕의 중심지에 있습니다. 자, 우리 아크로폴리스 뭔지 기억해야 된다 그랬어요. 자, 폴리스에서 높은 언덕인 아크로폴리스, 밑에는 약간 광장 같은 느낌인 아고라, 이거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페리클리스나 언, 어, 페리클리스가 굉장히 계속 나오네요. 이 사람 이름이 뭐였나요? 페리클레스? 어, 약간 뭐 민주정치에 대한 내용으로 조금 유명한 사람이었죠. 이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음, 신을 인간의 모습으로 표현하였다는 것도 특징이 되겠고요. 요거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건축과 조각에서 뭐와 뭐? 조화와 균형의 미를 살리고자 하였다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화, 균형의 미, 요거를 강조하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화와 균형의 미 강조. 자, 그리고 그리스인은요, 신과 영웅들의 이야기를 문학작품으로 즐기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트로이 전쟁을 트로이 전쟁을 배경으로 한 호메로스의 일리아드 그리고 오디세이가 대표적인 문학작품이 되겠네요.
이게 굉장히 유명하다고 합니다. 역사에서는 페르시아 전쟁을 기록한 헤로도토스가 유명하다고 하네요. 혹시 모르니까 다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이 참 신기하네요. <laughs> 헤로도토스, 도토리 같다, 도토리. 또한 아테네의 민주적인 분위기는 철학이 발전하는 바탕이 되게 됩니다. 아테네, 민주, 민주정치 굉장히 유명했잖아요. 특히 소크라테스와 플라톤은 객관적이고 보편적인 진리가 있음을 주장을 하게 되고요. 아리스토텔레스는 철학, 철학만 한 게 아니야. 정말 천재여서 천재. 예술, 생명 등 뭐 정치도 있고요. 다양한 문화를 연구하게 됩니다. 이러한 그리스의 문화가 나중에 서양 문화의 바탕이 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자연 철학이 굉장히 발달을 했다고 해요. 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 자유로운 주제를 가지고 관심을 가지기 때문에 이때 자연 철학이 발달하게 되었다. 플러스로 인간 철학도 발달하였다. 요거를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는 뭐 진리의 절대성에 대한 내용을 좀 많이 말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어, 정리를 제가 하고 올까요? 아니면 여러분 쓰고 있는 거, 아, 이거 소통이 안 되네. 아, 참. 여러분 지금 잠깐 다른 일 하고 계셔도 될 것 같아요. 필기를 제가 하고 있겠습니다. 소크라테스와 플라톤은 객관적이고 보편적인 진리가 있다. 즉, 진리의 절대성. 요게 바로 진리의 절대성이라고 주장을 하였고, 추가적으로 아리스토텔레스 했던 일이 있었죠. 뭐 철학, 정치, 예술, 생명 등 다양한 분야를 연구하였다라는 겁니다.
정치, 예술, 생명처럼 다양한 분야를 연구하였다라는 것이 중요하고요. 이러한 그리스의 문화가 서양 문화의 바탕이 되게 됩니다. 추가로 우리 피타고라스 정리 여러분들 다들 배우셨죠? 이게 이 학년은 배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배웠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밑 좋네. 이렇게 있으면 이게 직각삼각형이라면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라고 할 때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이라는 값을 정리해 놓은 게 피타고라스 <laughs> 정리라고 해요. 어쨌든 이때도 이제 피타고라스가 피타, 어, 수학적으로 굉장히 발달을 시켰다라는 걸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는 그래서 뭐 신전 같은 것도 사람의 신체에 대한 표현이 굉장히 자연스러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뭘 정리를 되게 많이 한 것 같은데 또 그렇게 많이 한 것 같지도 않네요. 자, 한번 끊어서 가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는 알렉산드로스 제국의 발전에 대한 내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